안녕하세요, 트럭커라떼입니다. 오늘은 모처럼 만에 토요일날 휴무여가지고요, 아이들과 놀아주고 있습니다. 우리 큰딸, 아빠, 지호야, 아빠.
아, 왜 그래? 안녕! 저 지금 불을 타고 있어요.
<laughs> 저희 큰딸입니다. 저희 둘째 딸, 우! 저희 둘째 딸.
저는
자, 저희 딸들을 소개할게요. 인사해, 지우야. 인사.
여기에서 있는데요. 그래서 저는 그냥 따라 신나게 놀고 있어요. 안녕히 계세요.
인사해, 지아도.
안녕하세요.
<laughs>
안녕.
잘 탔네.
안녕.
그러네. 아빠 밀어줄게.
안녕하세요. 또
으이짜! 으이짜! 야! 오, 야, 옆으로 간다. 옆으로 간다, 옆으로 가, 옆으로 가. 지우야, 너는 혼자 타봐야지. 다리 쭉 펴고.
나 혼자 타고 있어.
조심해서 타. 달려! 지아, 달려!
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캠퍼스 실컷 실컷 많이 탔고 실컷 타고
쌩 달려봐, 지우야. 어? 언니 어디 갔어? 언니 저기 숨었네? <laughs>
사진 찍어서 엄마한테 보내줘. 이게 다 터널입니다. 갑니다.
지아는 어디가? <laughs>
예! 신기하죠?
잘 탄다, 지아. 어이?
아, 시끄럽다. 시끄러워.
애기 발소리인데?
애기 신발 시끄러워.
<laughs>
갑니다, 저. 안녕하세요.
아니, 안녕하세요, 아니야. 자, 이제 오늘은 이렇게 노는 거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인사하고, 지아도 인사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얘기해봐.
구독과 좋아요, 알람과 와!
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발.
아, 제발.
지아도 인사.
제발.
바이.
바이.